네, 매일 d만큼씩 풀면 아홉 번째 날에 문제를 풀면 스물네 문제가 남는데요. 그러니까 x 그 에이엔을 첫날에 열다섯 문제 풀고 매일 d만큼 증가한다라고 하면 스물네 문제가 남는다라고 했으니까 했고, 또 비엔을 삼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에 d라고 할게요. 자, 그럼 아홉째 날까지 문제를 풀고 나면 스물네 문제가 남는다고 하니까 x는 구 곱하기 삼십 더하기 팔 디 나누기 이니까 더하기 이십사니까 삼십육 디 플러스 백오십구가 될 거고, 이거에 따르면 x는 일곱째 날까지라고 했죠. 이분의 칠 곱하기 육십 더하기 육 디 더하기 삼십구니까 이백사십, 아니, 이십일 디 더하기 이백사십구가 되겠죠. 그래서 둘을 빼주시면 십오 디가 십오 디 마이너스 구십이 영이니까 d가 육이 되겠죠. 따라서 x는 이십일 곱하기 육 더하기 이백사십구여서 삼백칠십오가 나오겠네요.